랍스터는 정말 영생이 가능할까요? 이론상은 가능합니다. 랍스터는 나이를 먹어도 약해지지 않습니다. 10년 된 랍스터와 50년 된 랍스터를 비교하면 힘도 같고 번식 능력도 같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변하지 않습니다. 과학자들이 이 생물을 무노화 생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 몸의 세포는 분열할 때마다 DNA 끝부분인 텔로미어가 닳아갑니다. 신발끈이 점점 닳는 것처럼 말입니다. 결국 다 없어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할 수 없고 이것이 바로 늙음입니다. 그런데 랍스터는 다릅니다. 텔로메라제라는 효소가 평생 작동합니다. 이 효소는 닳은 텔로미어를 계속 복구해줍니다. 우리 몸에서는 대부분 꺼져 있는 이 효소가 랍스터에게는 평생 켜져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랍스터의 세포는 절대 늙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? 여기가 반전입니다. 랍스터의 진짜 문제는 세포가 아니라 껍질입니다. 랍스터는 단단한 외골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 껍질의 크기는 고정되어 있습니다. 몸이 자라려면 껍질을 벗어야 합니다. 이것을 탈피라고 합니다. 어릴 때는 쉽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커질수록 탈피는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. 자신의 몸보다 작은 갑옷을 억지로 벗어내는 수준의 혹독한 작업이 되는 것입니다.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포식자에게 공격받을 위험도 커집니다. 더 심각한 문제는 랍스터가 계속 자란다는 것입니다. 세포가 늙지 않으니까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. 계속 커집니다. 그러다 어느 순간 탈피를 견딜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합니다. 크기가 너무 커지고 에너지 소모도 너무 많아지고 껍질도 너무 두꺼워집니다. 결국 많은 대형 랍스터는 탈피 과정에서 죽습니다. 세포는 늙지 않았지만 몸은 죽는 것입니다. 결국 랍스터는 영생하는 동물이 아닙니다. 더 정확하게는 노화가 거의 없는 동물입니다. 세포는 늙지 않지만 자신의 성장 방식이 만든 구조적 한계 때문에 결국 죽습니다.